1프레임에 쳤던 그건 잊어버려야 되죠.
네, 이번 왼쪽 프레임은 스트라이크 만들어냅니다.
예. 핀 액션에 의한 확실한 그 5번 핀이 요번에는 좀 이 5번 핀을 때리는 건 공으로 때려야 되거든요. 이 공이 때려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핀으로 때렸단 말이에요.
네. 아, 그렇군요.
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이 왼쪽 레인이 좀 더 그 oiling이 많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.
아, 네.
네.
이번에는 어떤 결과? 넘어가면서 스트라이크!
보셨죠? 저게 이제 1번 핀이 바로 그 RPM 때문에 날라오는 핀이거든요.
네. 아, 네.
예, 아주 멋진 메신저 핀을 방금 만들어냈습니다.
맞습니다.
예.
저 멀리에서 핀이 날아온 것 같습니다.
자, 보시죠. 1번 핀이 딱 날라오죠.
10번 핀을 네, 쳐냅니다.
예.
13년 구력의 에버리지 195점입니다.
예.
네, 첫 번째 프레임. 넘어가면서 스트라이크!
예. 핀 액션. 예, 저 핀 액션에 의한 스트라이크예요. 저럴 때 상당히 기분이 좋거든요.
네, 맞습니다.
예. 첫 프레임을 되게 이성현 선수 같은 경우에 되게 기분 좋게 시작을 하네요.
맞습니다.
예.
기분 좋은 포문을 여는 이성현 선수.
예.
아, 한 개 핀이 쳐내네요.
네.
첫 투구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렇죠. 첫 투구에 따라 앞으로 레인을 어떻게 쳐야 될지 결정을 하거든요.
예. 스트라이크.
예. 방금 핀 액션 엄청났거든요.
그렇죠.
예. 7번 핀 일단은 늦게 떨어졌어요. 핀 액션으로요.
예.
저런 핀 액션이면 상당히 기분 좋거든요. 보시죠. 7번 핀을 예.
아.
핀이 뒤에서 날라왔어요.
<laughs>
<laughs> 예.
약간의 행운도 따른
예.
이제 다시 윤선미. 윤선미 이번에는 스트라이크!
스트라이크.
행운의 스트라이크가 나왔습니다.
약간 두껍지 않았나 싶었는데 9번 핀이 늦게 떨어지면서 더블로 이어집니다.
네. 네, 한 핀이 서 있었는데요. 메신저 핀을 통해서 넘어가게 됐습니다.
8프레임.
예.
박지훈.
예, 스트라이크 핀 액션으로.
오! 예.
저도 박지훈 선수가 오른쪽 레인도 저 똑같은 볼로 이렇게 좀 포면이 거칠은 볼로 사용을 해서 in에서 아웃사이드로 보내는 볼링을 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들긴 하네요.
예.
아깝네요, 좀. 확실히 핀 액션 보시죠. 핀이 진짜 날라다녀요.
날아다녀요. 예.
예.
박윤희 이번에 넘어갑니다!
이번에 봤을 때는 딱 놓자마자 제가 좀 안쪽 미스다. 조금 힘들 것 같았는데 그게 또 행운의 스트라이크로 연결되네요.
네. 뒤늦게 메신저 핀이 오면서 한 개 핀을 넘어뜨렸는데요. 행운의 스트라이크를 맞이한 박윤희 세븐배가 이어갑니다.
김한종 터키.
네, 스트라이크. 좀 얇은 듯 했으나 그래도 스트라이크 터키로 이어지네요.
네.
<laughs>
또 이 경기를 이렇게 또 박빙으로 만들어 가나요? 아슬아슬했어요.
7번 핀이 마지막에 떨어지면서 터키로 이어지네요.
<laughs> 예.
자, 터키 도전.
네. 마정호 터키!
와, 예.
아, <laughs> 마지막에.
아, 예, 저 핀 액션. 아, 진짜 옆에서 누가 핀을 꼭 던지는 것처럼 날라오잖아요.
그렇죠. 예.
저게 이제 1번 핀이 벽을 맞고 튀어 올라오는 거거든요.
아.
이제 한번 슬로우 비디오로 보시면 1번 핀이 왼쪽 벽을 맞고 날라옵니다. 예.
그렇네요.
저게 이제 고 RPM의 선수들만 저렇게 나올 수 있을 확률이 점점 많아지거든요.
네.
예, 7프레임.
7프레임에 다시 한번.
핀 액션.
아, 핀액션 대단합니다.
아, 예. 와, 저희는 보통 이제 이럴 때 이제 그 PBA 미국 중계 같은 경우에 이제 이럴 때 메신저라는 이런 말을 하거든요.
그렇죠.
근데 그래도 저희는 이제 핀 액션이 더 입에 익다 보니까 <laughs> 핀 액션을 했거든요. 아, 핀 참 이쁘게 튀어오네요.
아, 박윤희 선수의 1프레임입니다.
예.
아, 넘어갔어요.
오, 메신저! 와우. 와, 이 저런 지금 7번, 10번, 7텐이 쓸 뻔했거든요.
예.
야, 그 7텐을 메신저로 그냥 날려버리는.
와, 마지막에.
야, 예. 와, 멋있네요. 야, 저 기분이 진짜 좋거든요.
아, 그렇습니다.
예.